칠월 이십삼일자 MLB 야간 프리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승부 이제 리벤지를 제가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어, 유튜브 게시물에도 올렸지만 어, 챙겨갔고요. 음, 한 조합 챙겨갔고, 그리고 추천 라인 어제도 전체적으로 되게 잘 봤다. 제가 어제도 좀, 어, 추려왔잖아요. 항상 이제 괜찮은 경기들 위주로 추려오는데 어, 어제도 뭐 무난했고, 어, 전체적으로 잘 본 것 같아요. 어, 승패 라인은, 어, 승패 라인 생각해보니까 다 맞췄네요. 어, 추천 라인은. 어, 왜냐면 저 토론토 양키스 승패는 어렵다고 말씀드렸고, 오버가 좋아 보였는데 점수가 생각보다 안 났고요. 어, 그리고 좀 그 말로 잔루가 너무 많았죠. 그리고 승패 추천 라인은 다 맞췄습니다. 피츠 이겨줬고, 어, 클리브, 클리블랜드 이겼고, 필라 이겼고, 메츠 이겼고, 화삭 역배 받고, 시애틀 정배 보면서 이, 어, 밀워키 프렌이 더 좋아 보인다. 전 투수전을 예상한다. 그리고 언더까지 본다 했는데, 어, 밀워키가 좀 시원하게 이겼습니다. 언더가 나오긴 했는데 어쨌든 어, 프렌 접근이 조금 괜찮아 보이는 경기였고, 어, 전체적인 흐름 자체는 계속해서 잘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내일 경기들 있죠. 이십삼일자 MLB 경기들이 저는 되게 좋아 보여요. 어, 좀 승부급으로 보는 경기들도 있었고 하다 보니까, 어, 저는 뱅티 여기도 적어놨지만, 어, 배팅 강추 구간이다. 음, 자주 안 가시는 분들, 매일같이 안 가시는 분들도, 어, 오늘은 한번 가보시는 거 좀 추천드리거든요. 그래서 한번 프리뷰 후딱 봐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좀 많이 가져왔습니다. 괜찮은 경기들이 꽤나 많아서, 어, 추천 라인 이제 뭐 기본 데이터표만 보셔도 한번 참고만 잘 해보셔도, 음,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피츠버그 대 디트로이트부터 보겠습니다. 피츠버그 선발 켈러, 어, 켈러 대 디트로이트는 마이즈 등판하죠. 켈러, 어, 제가 이제 승운 없는 투수들, 이제 뭐 국내 야구도 그렇고, 어, 이제 뭐 일본 야구, 메이저 이렇게 제가 몇 번 언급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 중 하나, 어, 제가 자주 언급하는데, 켈러도 올 시즌 방어율 삼 점 사팔 기록하면서 잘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삼 승 십 패예요. 삼 승 십 패. 얘도 기본적으로 퀄리티 스타트 되게 자주 끊어주고, 최근에도 뭐 일 실점, 무실점 일 실점, 이 실점 요 정도 먹어준 경기들 굉장히 많아요. 근데 거의 다 노디시전. 음, 그리고 아니면 뭐 삼 실점 한다, 패전 투수.
그 정도로 뭐 스킨스도 그렇고 피츠버그 선발들이 이제 승운이 좀 안 따르긴 해요. 워낙 타선이 약하다 보니까. 근데 그 중에서도 정말 안 따르는 게 이 켈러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승운이 좀 없긴 한데 그나마 유월 말 칠월에는 홈에서, 지금 홈에서 연승 달리고 있습니다. 칠 이닝 무실점 오 점 일 이닝 일 실점 기록했죠. 저는 켈러는 그래도 기본값은 한다는, 어, 투수라고 봐요. 선발이라고 봐서 좋은 자원이라고 보기 때문에 어제도 제가 중승부로 디트 언더를, 피츠버그 언더를 가져갔습니다. 이거 역배 일 점 구 배당인가 그랬는데, 어, 과감하게 가져갔죠. 저는 좋아 보였고 어느 정도 확신이 있었고, 어, 그래서, 어, 삼 대 영 스코어가 나온 이유가 디트로이트가 이제 후반기 시작하고 타격감이 너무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지금 뭐 장타율도 떨어지고 팀 타율 자체도 너무 떨어지고 안타 자체가 잘 안 나오고 있어요. 오늘 경기도, 어, 적나라하게 드러났고요. 그래서 내일 경기도 저는 켈러가, 어, 삼 실점 이상 넘기진 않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어, 최소 퀄리티 스타트는 끊어줄 거라고 보고, 그리고 마이즈도 마찬가지로 조금 기복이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얘가 유월달, 칠월달 성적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다만 전반기 마지막 경기 시애틀전에서 홈에서 삼 이닝 육 실점으로 조금, 어, 무너졌습니다. 어, 무너져가지고 어, 이 부분이 조금 아쉬웠다. 어, 하지만 그 전까지 경기 내용들 보면은 잘해주고 있었고요. 그리고 마이즈 또한 피츠버그 상대로 올 시즌 육 이닝 삼 실점 이 자책 어, 되게 잘 던졌었거든요. 피츠버그 타선이야 오늘 안타를 좀 많이 때리긴 했는데 확실히 장타, 장타에 대한 문제, 홈런도 안 나오고 장타가 너무 딸려요. 그리고 이제, 어, 득점권에서의, 어, 문제점, 그런 것들이 이제 절실히 나오다 보니까 내일 마이즈도 저는 크게 털리진 않을 거라고 보거든요. 어, 그러, 그렇다 보니까 이 경기 또한 언더를 먼저 봅니다. 피츠버그 경기에서 팔 점 오는 저는 꽤나 많이 줬다고 생각해요. 음, 꽤나 많이 줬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지금 디트 빠따는 저는 여전히 믿지 않습니다. 믿지 않아서 어, 저는 이거 피츠 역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켈러도 워낙에 잘해주고 있고, 디트로이트 지금 후반기 시작하고 제일 점수 많이 낸 게 이 점이에요, 여러분. 어, 지금 타격감이, 타격 사이클이 너무 저점이다. 저는 피츠 역배 한번 더 봅니다. 그리고 프렌의 언더 볼게요. 그리고 클리블랜드 대 볼티모어 한번 봅시다. 오늘 완전 타격전이 나왔죠. 어제 어느 정도의 타격전을 좀 예상하긴 했는데, 어, 바이비가 그래도 이제 실책이 있어서, 어, 그렇지, 예, 어, 뭐 좋았거든요. 칠 이닝을 어쨌든 먹어줬고 오 실점을 했지만 삼 자책 전 나쁘지 않았다고 봐요. 어, 그리고 이제 스가노도, 어, 역시나 부진했습니다. 스가노 원정 부진할 게 어느 정도 예상됐는데, 그리고 클리블랜드가 지금 후반기 시작하고 이, 그, 그게 상당히 좋다 했잖아요. 홈에서 득점력이.
홈에서 득점력이 상당히 좋다 그랬는데 어, 역시나 오늘도 십 득점을 뽑아줬어요. 지금 이제 좀 분위기 타선 반등이 좀 제대로 된, 어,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 저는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고, 가뜩이나 내일 선발진도 좀 서로 약해요. 어, 아무래도. 그래서 저는 오늘 경기랑 비슷한 흐름으로 흘러갈 거라고 보거든요. 이제 클리블랜드 선발은 칸틸로, 어, 칸티오 등판하고, 얘도 올 시즌 방어율 사 점 일칠 기록 중입니다. 얘도 많은 이닝을 먹진 못해요. 아마 내일도 오 이닝 안쪽으로 내려갈 것 같은데, 어, 실점값이 기본적으로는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볼티모어는 브랜든 영이 등판하는데 글쎄요, 얘, 얘는 제가 봤을 때 선발감이 좀 아니라고 보여지거든요. 여섯 경기 동안 영 승 사 패 방어율 칠 점대입니다. 어, 매 경기 이닝 소화도 안 되고 항상 사 이닝 정도 소화하고 내려가는데 피안타 값이 너무 높아요. 이닝 소, 이닝 소화 대비 피안타 값이 너무 높고 실점도 뭐 꾸준하고, 그래서 이거는 선발에서 뭐 클리블랜드 쪽이 막 월등하게 좋다 이건 아니지만 볼티모어 브랜든 영을 도저히 못 믿겠다. 어, 그 정도거든요. 가뜩이나 클리블랜드 타격감 올라와 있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클블 승 마이너 오버 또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랑 비슷한 흐름 볼게요. 그리고 필라델피아 대 토, 보스턴 한번 봅시다. 제가 어제 가장 좋게 본 경기 필라 경기입니다. 필라 경기. 어, 어쨌든 홈에서 휠러, 어, 상당히 좋고, 그리고 원정 뷸러를 못 믿는다. 근데 생각보다 뷸러가 너무 잘 던졌어요. 필라가 더럽게 못 친 건지, 어, 계속해서 비등비등하게 가다가 결국엔 연장까지 갔죠. 어, 근데 그 연장에서 어이없게 이제 힉스가 올라와가지고 보스턴이, 야, 저는 그런 경우 또 처음 봐요. 글러브를 때려가지고 그 타격방해로 끝내기가 났거든요. 어, 밀어내기로. 전 그런 건 또 처음 보는데, 어쨌든 필라델피아가 이기긴 했지만 시원한 경기 내용 자체는 아니었습니다. 얘네도 빠따가 제가 어제도 언급한 부분이지만 오락가락해요. 장타나 이런 타격이 터져줄 땐 시원시원한데 안 터질 땐 헛스윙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음, 애들의 스윙 자체가 좀 크다 보니까 타선 자체가, 그래서 헛스윙이 오늘도 좀 많이 나왔는데 어쨌든, 어, 이겨줬고, 보스턴의 빠따 흐름이 안 좋다고 제가 어제도 그렇고 뭐 경기 이제 후반기 시작할 때마다 말씀드렸잖아요. 어, 보스턴도 지금 파-, 타격이 아쉬워요. 아쉽고, 그리고 내일 선발 매치업은 이제 산체스 대 피츠. 이 경기는 아무래도 산체스가 조금 더, 어, 우위에 있지 않을까, 훨씬 더 낫다고 보거든요. 산체스, 아, 최근 들어서 유월달, 칠월달 이 실점 이하로만 막고 있어요. 근데 이닝 소화는 거의 칠 이닝이 기본입니다. 상당히 잘해주고 있죠. 음, 그래서 근데 수아레즈도 이랬거든요. 근데 수아레즈는 후반기 시작하자마자 좀 털렸잖아요. 그래서, 어, 완전 뭐 안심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사실 전반기 막판 보여준 퍼포먼스는 지금 상당히 좋다. 어, 그래서 보스턴 상대로도 지금 보스턴 타격감이 워낙에 안 좋다 보니까 전 잘 던질 거라고 보고, 그리고 피츠는 애초에 이닝을 많이 먹어주진 못합니다. 이건 선발 차이가 좀, 어, 많이 나서 저는 이 경기 필라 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필라 승 마이너 언더 봅니다. 그리고 토론토 대 양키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토 대 양키스. 토론토 선발 슈어저, 양키스는, 어, 슐리틀러, 슐틀러 등판하죠. <clears throat> 아, 카메론 슐리터 등판하는데 글쎄요, 이 경기는 음, 일단 양키스 선발이 뭐 한 경기밖에 안 던졌고 애가 이제 막 데뷔했으니까 시애틀전에서 오 점 일 이닝 삼 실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첫 원정이기도 하고 어, 토론토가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홈 경기력이 이번 시즌 너무 좋다 그랬잖아요. 타격 집중력도 좋고, 물론 오늘 양키스의 어이없는 실책들이 좀 나와서 이 점은 거의 뭐 실책 덕에 낸 거긴 한데 그래도 이 득점권에서의 집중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내일 이 신인 투수가 첫 원정, 토론토 원정은 저는 되게 빡셀 거라고 보고, 그리고 슈어저가 일단 뭐 복귀를 해서 나름 괜찮은 피칭 내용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이닝을 많이 못 먹어줬지만 직전 애슬레틱스 원정에서는 육 이닝 삼 실점, 퀄리티 스타트는 또 뽑아줬고, 어, 다만 슈어저도 좀 도망가는 유형은 아니거든요. 얘도 내일 양키스 상대로 좀, 어, 정면 승부 적극적으로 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좀 위험할 거라고 봅니다. 어, 위험할 수 있다고 봐요. 왜냐면 이 피홈런에 대한 위험성도 분명히 있고, 음, 어쨌든 양키스 타선도 오늘은 잠잠했지만 한 방이 분명히 있는 팀이거든요. 그래서 내일 슈어저도 자칫하면 못 털릴 수도 있다고 보긴 하는데, 저는 어쨌든 양키스 선발이 더 불안하고요. 어, 그리고 토론토가 지금 홈 경기력 자체가 너무 좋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토론토 또 보겠습니다. 토론토 승에 마인승 오버 볼게요. <clears throat> 어제도 저는 개인적으로 오버가 좋아 보였는데 오늘 경기가 보니까 더 좋아 보이긴 해요. 어, 그리고 메츠 대 에인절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츠 선발 몬타스, 그리고 에인절스는 아, 핸드릭스. 잠시만요.
어, 이 경기는 일단 뭐 몬타스, 어, 올 시즌 네 경기 좀 늦게 스타트를 했고, 어, 몬타스 자체도 사실 이닝을 많이 먹는 유형은 아닙니다. 얘도 항상 뭐 거의 오 이닝 정도, 이제 좀 투구수 관리 잘 되고 잘 던져야 한 육 이닝 그 정도인데, 작년에도 서른한 경기 던지면서 백오십사 이닝, 경기당 약 오 이닝 조금 안 되게 그 언저리 먹은 거죠. 그러면서 방어율 사 점 칠팔 요 정도 기록했고, 올 시즌도, 어, 지금 방어율 오 점대예요. 아직 표본이 적긴 하지만, 어, 좀 흔들린 경기들이 많았다. 피츠버그 원정도 그렇고 양키스전도 그렇고. 그래서 내일도 불안 요소가 좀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에인절스의 타격감이 너무 좋아요. 오늘도 사실 센가가 이제 공략이 됐잖아요. 제가 센가, 어, 홈에서 극강이라 했잖아요. 되게 좋다고 어제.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또 그 말을 제가, 어, 덧붙였어요. 에인절스가 근데 센가마저 무너뜨리면 진짜 얘네는 빠따감 장난 아닌 거라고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어, 무너뜨렸더라고. 어, 그래서 에인절스 지금 타격감 너무 좋습니다. 다만 안 좋은 거는 이제, 어, 메츠도 타격감이 썩 좋지 못했는데 역시나 마운드, 음, 에인절스 뭐 앤더슨도 털렸고 불펜에서의 실점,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쉬웠죠. 어, 그래서 저는 어쨌든 타격감은 저는 에인절스가 조금 더 좋다고 봐요. 어, 지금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메츠도 이렇게 근데 한번 숨통이 튀고 이제 장타가 터져주고 하면은 얘네도 쫙 치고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또한 내일 구 점 오 오버 보고요. 오버 보고, 그리고, 어, 승패 굳이 보자면 저는 에인절스 보고 싶습니다. 에인절스 승에 프랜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텍사스 대 애슬레틱스 한번 보겠습니다. 텍사스 선발, 어, 디그롬, 애슬레틱스는 긴 등판하죠. 이 경기는 선발에서 차이가 너무 나요. 선발에서 차이가 너무 나고, 애슬레틱스 긴은 뭐 아마 오프너로 뭐 짧게 던지고 내려갈 겁니다. 음, 뭐 길게 던져야 삼 이닝, 사 이닝. 근데 뭐 그래봤자 실점값이 꽤나 높고요. 그리고 디그롬은 너무 잘해주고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전반기 마지막에 실점이 좀 간간이 있긴 했어요. 간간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올 시즌 이미 애슬레틱스 상대로 홈에서 육 이닝 무실점, 원정 가서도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 기록해봤기 때문에 또 쉬다 등판하니까 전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경기 텍사스 볼게요. 그리고 언더 봅니다. 그리고 시애틀 대 밀워키 보겠습니다. 시애틀 대 밀워키. 시애틀 선발 길버트, 밀워키는, 어, 미실롭스키 등판하죠. 올 시즌 특급 신인. 얼마나 특급이냐? 얘, 어, 단 다섯 경기 뛰고 올스타 뽑혔습니다. 그 정도로 특급 신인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어, 밀워키 선발 미시올롭스키고, 일단 시애틀 길버트, 길버트 올 시즌 열두 경기 동안 이 승 삼 패 방어율 삼 점 오사 기록하고 있죠. 길버트도 확실히 이 호-, 어, 좀 기복이 있긴 한데 그 기복이 주로 원정에서 나요. 원정에서 엄청 약하거든요. 방어율이 오 점대인 반면에 홈에서는 그래도 방어율 이 점 이구. 어, 이 시애틀 선발들이 대부분 홈에서 지표가 더 좋긴 한데 길버트가 유독 좀 심하기도 해요. 길버트랑 뭐 카스티요 얘네가 특히 좀 심하거든요. 어쨌든 길버트가 홈에서는 방어율 이 점 이구 기록하면서 나쁘지는 않은데 그래도 올 시즌 퍼포먼스는 좀 아쉽습니다. 왜냐면 이닝 소화도 좀 많이 못 먹고 중간에 부상도 있었고 하다 보니까 내일도 저는 육 이닝까지 과연 소화를 해줄 수 있을까가 의문이라 그 부분이 좀 아쉽고요. 그리고 어제도 이제 시애틀도 이제 조금, 음, 살아나다가 휴스턴한테 지고 어, 그래도 아직까지는 흐름이 좋다고 봤는데 오늘 빵 득점에 그쳤고 밀워키가 지금 연승 엄청 길게 타고 있잖아요. 아, 근데 얘네가 흐름이 너무 좋습니다. 밀워키가 흐름이 상당히 좋고 지금 필승조 꺼내지도 않았거든요, 오늘. 그래서 내일도 미시올롭스키 저는 충분히 호트 가능성이 있다고 봐서 너무 잘 던져요, 얘. 어, 너무 잘 던져서 얘가 그 직구 뭐 스피드는 말할 것도 없고 변화구 스피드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빠르거든요. 그래서 시애틀도 충분히 고전할 것 같다. 그래서 저는 이거 내일 역배 경기들 중에는 이 밀워키가 가장 좋아 보인다. 팀 전체적인 흐름이나 빠따 흐름이나, 어, 내일 마운드나 불펜 상황이나 이거 밀워키가 진다고 크게 보여질 게 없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 경기 밀워키 역배 프렌 그리고 언더 봅니다. 그리고 애리조나 대 휴스턴 한번 보겠습니다. 애리조나 선발 로드리게스 이로드, 휴스턴은 발데스 등판하죠. 로드리게스 아, 올 시즌 안 좋아요. 다만, 어, 유월달, 어, 이때 잠깐 오월달 유월달 잠깐 이제 살아난 모습을 보여줘서 이제, 어, 애리조나 입장에서도, 어, 계속 써야 하나, 어, 믿음이 이제 좀 갖게 되고, 그래서, 어, 잘해주니까 계속 쓰다가 이제 또 칠월달 들어서자마자 캔자스 상대로 사 점 일 이닝 구 실점 팔 자책, 샌디 상대로 사 이닝 사 실점 엄청나게 두들겨 맞고 있죠. 어, 피홈런도, 어, 두 경기 동안 다섯 개나 맞고 있고. 그래서 저는 이로드는 이제, 이제는 얘 작년부터도 그렇고 이제는 좀 경쟁력이 많이 없다고 보여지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안 믿습니다. 예, 안 믿고. 그리고 발데스 또한 원정에서 조금 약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로드리게스보다는 훨씬 낫다고 봐요. 발데스 최근 등판 열 경기 중에 팔 승 했어요.
엠에프 공이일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팔 승 여러분. 최근 등판 열 경기 중에 팔 승을 기록했고 두 번도 패전 투수가 아니라 노디시전. 어, 심지어 스-, 다저스 원정이 이제 최근 열 경기 중에 다저스 원정이 가장 부진한 경기거든요. 근데 이날은 또 타선 지원을 받았어요. 그만큼 승운도 따라주고 타선 지원도 잘 받는 유형이다. 어, 뭐 스킨스나 켈러나 되게 부러워하겠죠. 어쨌든 뭐 휴스턴이, 음, 이 후반기 시작해서 빠따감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저는 이 경기 휴스턴 볼게요. 휴스턴 승 마이너 오버 봅니다. 그리고 다저스 대 미네소타 보겠습니다.
야, 다저스 오늘 오타니가 일 회부터 벅스턴한테 그 리드오프 홈런을 맞았잖아요. 맞았는데 와, 얘가 진짜 슈퍼스타 간지나는 게 그 다음 본인 타석에서 투런을 깝니다. 그러고 <laughs> 바로 역전시켰죠. 진짜 만화 주인공 그 자체인데 어쨌든 다저스가 어, 드디어 좀, 음, 연패를 끊어냈고, 어, 밀워키한테 또 스윕을 당한 거 연패를 끊어내면서, 어, 또 마운드를 이제 잘 막아줬는데 간만에 어쨌든, 음, 반등에는 이제 좀 성공했다고 보고 내일 또 야마모토가 등판하잖아요. 야마모토 대 이제 리차드슨, 우젤 리차드슨 매치업인데 야마모토 봐야겠죠. 다만 저는 다저스 손이 조금 안 가는 게 뭐냐면, 아, 신기할 만큼 제가 야마모토 경기를 맨날 간 거 아니거든요. 정말 몇 번 안 갔어요. 몇 번 안 갔는데 제가 갈 때마다 터집니다. 그것도 시원하게 터져요. 제가 제일 최근에 간 게 밀워키. 이때 심지어 내가 다저스 승을 간 게 아니라 언더를 갔을 거예요. 근데 얘 이때 일 회도 못 채우고 그냥 게임 터졌거든요. 오 실점 하면서. 이때 갔었고, 그리고 샘프전 홈에서 사 점 이 이닝 오 실점 이때 갔었고요. 그리고 언제였지? 애리조나전이었나? 그 만루홈런 맞았을 때인데 애리조나 원정인가? 그때도 제가 건드렸고요. 이상하게 내가 가기만 하면은, 어, 좀 영혼까지 털리는, 어, 그런 경기들이 나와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사대가 안 맞긴 해요. 어, 그래서 저는 안 건드리는데 어쨌든 내일 경기는 좋아 보입니다. 음, 내일 전 경기는 좋아 보여서 다저스가 이길 것 같고요. 그리고 팔 점 언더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MLB 오늘은 열 경기 정도 들고 왔고요. 어, 배팅 라인이 꽤나 괜찮아 보여요. 그래서 내일도 추천 라인이 아마 좀 높은 적중률이 나와 준다면, 음, 그래도, 어, 최근에도 뭐 적중률 자체 좋았으니까 어제도 승패 추천 라인 다 맞췄고, 그래서 기본 데이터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기본 데이터만 보고 한번 참고들 해보시고, 혹시나 추천 라인, 음, 어제처럼 이렇게, 어, 빨간 글씨로 표시된 제가 우선적으로 본다는 소리입니다. 이거는 우선순위. 이 중에서도, 어, 이 중에서 제가 조합을 짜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 추천 라인이 궁금하다, 어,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숲, 어, 라이브 진행하니까 숲에서, 어, 윈드로우 검색하시고 즐겨찾기 한 번씩 하시고, 제가 방송 공지 매번 올려드립니다. 방송국에. 그럼 확인하시고 라이브 참여하시면 됩니다. 라이브 참여하시면 아까 보신 추천 라인과 제가 일 순위도 무료로 공개해 드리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볼게요.